새벽 두 시 술집 문을 닫고 언제나처럼 술이 거나하게 취해 집으로 돌아가던 어느 사롱 마담. 그날도 여느 때처럼 술에 취한 채 손수 운전을 하고 귀가를 하고 있다. 그러나 그날은 음주 단속을 피하지 못하고 그만 잡혀버렸는데. 아주머니, 잠시 검문이 있겠습니다.
왜 그러는데요?
술 드시고 운전하셔도 됩니까?
술 먹고 운전하지 말란 법 있어요?
경찰은 할 말을 잃었는지 음주 측정기를 말없이 내민다. 아주머니, 부세요.
뭘 불어요?
지금 장난하십니까? 어서 부세요. 그러자 마담. 뭔가 한참 고민을 하다가 한심하다는 표정으로 되려 경찰관을 야리꾸리한 표정으로 보면서 하는 말.
네, 술집 마담 생활이 십 년에 빠라란 놈은 봤어도 구라란 놈은 처음 보네.